자, 36번 보면 3차 다항식 px는 p1이 3이고 p3은 1이다, 그지? px-3은 x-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거든. 자, px-3은 x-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몫만 존재하는 거다, 그지? 그러면 px는 x-2의 제곱에다가, 그지? 그 다음에 qx 플러스 3이라고 쓸 수 있는데 얘가 3차식이야. 자, 그러면 얘는 뭐 상수항밖에 못 만드니까 얘 qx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1차식이 돼줘야 돼. 그지? 그러면 자, px는 x-2의 제곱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플러스 3으로 쓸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주어진 게 뭐야? p1 값과 p3 값이 주어져서 ab 값을 찾아내라는 거잖아. 그러면 p의 1은 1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3은 3이고 p에 3 집어넣으면 3a 플러스 b 플러스 3은 1이다, 그지? 그럼 a 플러스 b는 0이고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. 그러면 이거 없애면 마이너스 2a가 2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거든. A가 마이너스 1 되면 b는 1이 돼주는 거다, 그지? 자, 그러면 px를 다 찾았다, 그지? Px는 x-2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3이고, 자, 이 식이 전개되면은 ax 3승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인데 상수항을 찾으라는 건 d 값을 찾으라는 거랑 같은 말이고, 그럼 x 값들이 없어져야 되잖아. 그럼 x에 0 집어넣는 거니까 p에 0 값을 찾는 거랑 같은 말이거든. 그럼 여기에다 p에 0을 집어넣으면 4 플러스 1이 되니까, 4 플러스 3이 되니까 얼마가 돼? 4 플러스 3 되니까 7이 되겠다, 그지?